자, 지금부터 구독해주시는 분들께 짤방으로 윙크!
안녕! 안녕하세요, 섭이는못말려 조섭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구독자 사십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어이구 기특해. 어이구 잘했어. 어이구 잘했어. 어이구.
지랄하고 자빠졌네.
여러분들 덕분에 벌써 구독자가 사십만 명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 사십만 명이 됐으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 큰 건 아니지만 좀 간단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그동안 이벤트를 진행을 잘 안 했잖아요. 사실 그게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고 어떤 걸 선물해 드려야 될지 잘 몰라서 어, 이번에는 뭔가를 준비하긴 했는데 기대는 하지 마세요. <laughs> 자, 일단은 이벤트에 참여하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밑에 더보기라고 누르시면은 어, 더보기란에 링크가 있을 겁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자, 요런 화면이 뜨면은 지금 이 보라색으로 강조가 돼 있는 부분은 꼭 읽으셔야 돼요. 안 읽으시면 당첨될 확률이 떨어집니다. 뭐 예를 들어서 섭이의 나이는, 뭐 그리고 섭이의 본명은, 뭐 이렇게 질문들이 있습니다. 어, 질문을 다 맞추셔야 되고요. 어, 제가 또 카카오 스토리하고 페이스북하고 인스타그램을 다 하고 있는데 여러분께서 이 세 개를 팔로우 해주시고 구독을 해주시면은 당첨될 확률이 높아지겠죠. 어, 그리고 이 등 상품이 신발이에요. 사이즈가 이백오십밖에 없어서 본인이 이백오십이 아니고 이 신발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쓸 필요가 없습니다. 어, 택배를 받을 주소랑 이름 여기 나와 있는 그대로 적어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네, 안 뽑아드릴 거예요. 여기 양식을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밑에 제가 보라색 칸에다 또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을 간단하게 썼는데 꼭 읽어주시고요. 밑에 보이는 파란색 칸에 제출이라고 있죠. 그 제출을 눌러주시면 이벤트 응모가 완료가 됩니다. 네, 제가 여태까지 설명했던 부분을 꼭 지켜주셔야 되고요. 어, 장난치신 분들은 과감하게 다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등 상품이 뭐냐? 일 등 상품은 바로 마이크인데요. 이거는 제가 정말 방송 초기 때부터 썼던 마이크인데 정말 애지중지하고 오랜 시간을 같이 해온 마이크입니다. 그만큼 그래서 추억이 담겨있는 물품이고요. 이 일 등 상품의 주인공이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당첨되신 분이 있다면은 잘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친구가 네, 막 다루면 안 되고요. 정말 여자친구 다루듯이 살살 다뤄줘야 됩니다. 이게 음질이 또 엄청나게 좋습니다. 이거 정말 깨끗하고요. 어, 망가진 것도 없고 어, 정상적으로 잘 되는 거니까 잘 포장을 해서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상품은 짜잔, 신발인데요. 새 신발입니다. 네, 이게 보기에는 이렇게 뭐, 뭐 때가 묻어있는 것 같지만 원래 이렇게 약간 구제 느낌으로 나온 거라서 네, 깨끗하죠? 신발이 되게 이뻐요. 이 신발은 또 컨버스 제품이고 약간 빈티지 느낌을 많이 살린 신발이라서 어, 이거를 잘 소화해내고 발 사이즈가 이백오십이 맞는 주인공이 있으시다면 아까 응모창에다가 이 발 사이즈를 적어주시고 응모를 해주시면 됩니다. 본인이 발 사이즈가 이백오십이 아니어도 친구분이나 뭐 가족분들한테 선물하시면 되니까 네, 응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짜잔! 이거는 뭔지 다들 아시죠? 제가 지난번에 갖고 놀았던 kinetic sand 비슷한 건데요. 모래인데 약간 찰흙 같은 모래예요. 갖고 놀면 정말 재밌는 제품인데 또 구독자분들 중에 또 어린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 한번 촬영하고 그대로 포장을 해서 그대로 넣기 때문에 거의 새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네, 무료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벤트 상품들을 준비를 했는데요. 어, 세 개밖에 안 돼서 뭐, 어, 뭐야, 왜 이렇게 적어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또 구독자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벤트도 많이 하고 어, 이 이벤트 기간은요 사월 육일부터 사월 십이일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당첨자 발표는 사월 십사일 날 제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공평하게 랜덤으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육 번이 나와서 육 번을 딱 봤는데 이 이벤트 신청서가 장난으로 썼다, 아니면은 제가 질문 드렸던 부분에서 답이 틀렸다 이러시면 자동으로 탈락이 되고요. 다시 한번 랜덤으로 돌려서 뽑는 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제가 작년까지만 해도 구독자가 삼만 명이었는데 벌써 이렇게 사십만 명이 되고 여러분들께서 정말 많은 사랑을 주셔서 어, 여러분들께 또 선물을 드릴 수 있는 기회도 생기고 어, 여러분들 덕분에 진짜 영상을 찍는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웃음 주는 게 정말 좋을 때도 있지만 때로는 좀 부담이 많이 될 때도 있어요. 어, 이 친구들한테 어떻게 하면 더 재밌는 영상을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기 때문에 부담도 되지만 이 상황을 즐기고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섭이는 못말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자 오십만, 육십만, 칠십만, 백만까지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시면은 더 재밌는 영상하고 좀 더 많은 선물들을 여러분들에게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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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it!
감사드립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